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SK오션플랜트입니다. 자, 이번 정부에서 에너지 고속도로를 드디어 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해상풍력을 위주로 해서 에너지를 생산을 하고 그거에 따른 변전소를 설치한다던가 변압기를 설치하고 전선을 깔아서 이 수도권으로 에너지를 쏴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에 앞서서 일단 SK오션플랜트는 해상풍력 쪽에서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핵심 기자재 하부 구조물을 대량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한미 간의 대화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산업에 대한 얘기가 나왔던 것들이 바로 이 조선 쪽이었습니다. 이 조선 쪽에서 MRO 관련되어서 현재로서 시장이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그런 핵심 기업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전 지켜봐야 한다고 보고 있어요. 그에 앞서서 저번 주에 이제 토요일, 일요일 전부 연속 이틀 전부 이제 필사단 멤버 모임이 있었죠. 이제 거의 요즘에는 매주 필사단 멤버 모임이 있는데 그때 우리 멤버분이 선물로 주신 이제 술입니다. 이제 대몽주라고 해서 이게 우리 멤버분이 말씀하시기를 이재명 대통령 취임식 때 쓰였던 그런 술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이번에 에이펙 회담에서 이제 문화 고위급 회담에서 건배주로 쓰였던 술이 이 대몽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선물 주셨는데 아직은 못 먹어봤어요. 그때가 이제 필사단 멤버 모임이 그 다음 날도 있었기 때문에 그날 제가 토요일이었는데 그날은 제가 오픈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또 필사단 멤버 모임이 있었죠. 이건 이제 그때 그 모임에 참석했었던 필사단 멤버 분이 이제 좀 선물을 주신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해외를 정말 자주 나가세요. <laughs> 네, 해외를 매우 자주 나가시는데 일본에서 이제 가장 인기가 있는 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일본 술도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보통 이런 전통주라던가 일본 술 이렇게 좀 깔끔한 것들, 청주 같은 것들 굉장히 즐겨 마시는데 역시나 좀 이 자리를 빌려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에 있었던 필사단 멤버 모임에서는 이제 전통주를 설명받았고, 지난주 일요일에 있었던 필사단 멤버 모임에서는 일본의 전통주라고 할 수 있는 진을 좀 선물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럼 제가 왜 지금 SK오션플랜트를 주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좀 착해지고 있죠. 네, 조정을 이쁘게 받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 시장이 빠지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선주에 대한 그런 세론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저도 뭐 지금은 투자 중인데 상당히 좀 중요한 자리로 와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익 실현을 이제 할 수도 있고요. 우리 멤버분들께 당연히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하더라도 실시 말씀드리면서 매수를 진행할 것이고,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한국조선해양은 이제 얼마 전에 전부 다 전량 수익 실현했죠. 이런 식으로 조선주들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번 APEC 회담을 기점으로 해서 sell-on이 좀 나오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SK오션플랜트는 사실 대한민국 조선에 특히 미 해군의 MRO 쪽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정폭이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그 전에 이미 조정을 많이 받아놓은 것도 있었던 것이고, 특히나 무엇보다도 이번에 정부에서 에너지 고속도로를 시행하겠다고 밝히면서 이제 그에 따른 핵심 중의 핵심이 이제 해상풍력으로 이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꾸준하게 지켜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저는 이 SK오션플랜트를 지금부터는 관심을 가질 때가 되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일단 2030년까지 14.3기가와트의 해상풍력 발전소를 건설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참고로 1기가와트가 대형 원전 1개급입니다. 그러니까 대형 원전 14개 이상을 해상풍력으로 전력을 생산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이고, 이거 엄청난 규모라고 할 수 있어요. 해상풍력 입장에서는 엄청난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에 14개의 원전을 세워진다고 해도 이거 엄청난 규모죠. 근데 원전보다도 이제 지리적으로 훨씬 더 효율성이 떨어지는 해상풍력을 짓겠다는 것은 어마무시한 양을 때려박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SK오션플랜트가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하부 구조물을 양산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재무제표를 좀 간단하게나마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가총액이 약 1.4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실적이 뭐 꾸준하게 우상향을 진행할 것인데, 일단은 대한민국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컨센서스가 현재는 형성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내년부터 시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실적의 폭발적인 성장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 해군의 MRO 없이도 해상풍력만으로도 폭발적인 실적 성장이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도 저는 이 실적을 보나 혹은 모멘텀으로 보나 꾸준하게 봐야 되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아마 에너지 고속도로가 이제 시행이 되면서 대규모의 그런 해상풍력 설치가 되면서 실적은 훨씬 더 올라갈 것이고 아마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될 것인데, 그럼 저는 최소 1,000억 원 이상은 찍힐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2007년에는 1,500억 이상은 최소 찍힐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1.4조 원이기 때문에 사실 고평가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HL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이 MRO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의 valuation이 어마무시하게 뻥튀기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제 HL중공업 저도 투자를 하고 있죠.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인데 HL중공업도 시가총액이 약 2.5조 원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실적이 아직까지는 형편이 없어요. MRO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로 인해서 이렇게 오르는 것이고, 실제로 미 해군의 MRO가 굉장히 규모가 크고 꾸준하게 실적에 찍힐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런 부분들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뭐 한화오션도 뭐 말할 것도 없죠. 한화오션 이런 기업들도 시가총액이 대략 한 42조 원, 42조 원인데 찍히는 실적이 PER이 30이 넘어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제 forward PER 기준으로 PER이 10 정도밖에 안 되는 SK오션플랜트 입장에서는 조선 MRO를 보든 혹은 해상풍력을 보든 현재로서는 고평가라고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물론 저 역시나 SK오션플랜트에 투자하고 있어요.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에는 정책적인 수요로 인해서 거대하면서도 정책적인 드라이버가 걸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보장된 수익에 대한 성장성이 이뤄질 수 있다라는 거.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이제 미 해군의 MRO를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몇 안 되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초대형의 그런 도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미 선박에 대한 그런 수리라던가 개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2017년도부터 연간 한 30여 척 정도를 수리를 이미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대한민국의 해양경찰청 혹은 대한민국의 해군뿐만 아니라 미 해군의 그런 군함조차도 MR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큰 모멘텀으로 다가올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HD중공업의 시가총액 2.5조 원이고 SK오션플랜트의 시가총액 1.4조 원인데 HD중공업보다 SK오션플랜트의 도크가 더 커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결국 미 해군의 이제 대규모 거대 군함을 만약에 인수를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이제 MRO 수주를 받더라도 SK오션플랜트를 할 수 있지만 HD중공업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사실 제가 봤을 때 SK오션플랜트가 더 저평가받을 이유는 딱히 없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해상풍력의 그런 하부 구조물 재킷을 제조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유일 기업이고요. 그리고 특수선, 특수선에 대한 건조라던가 혹은 이제 군함에 대한 MRO가 가능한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 MRO를 통한 모멘텀과 그리고 해상풍력을 통한 실적 성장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특히 이제 2012년도, 2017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 사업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그 방산 역량에 대한 확장성을 봤을 때 그런 기술력이라던가 혹은 3000톤급의 호위함 그리고 600톤급의 유도탄 고속함 등 그리고 다수의 첨단 특수선에 대한 인도까지도 해본 경험이 있다는 점에서 결국 함정에 대한 건조와 함정에 대한 MRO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초대형 floating dock를 가지고 있는 SK오션플랜트가 사실 연말로 가면 갈수록 이쪽에 대한 사업에 대한 구상이 훨씬 더 구체적으로 발표가 될 거예요. 특히 MSRA를 이제 HD 현대중공업그룹 그리고 한화오션만 따고 있는데 이제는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이제 SK오션플랜트, HD중공업도 MSRA를 허가받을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허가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연말로 가면 갈수록 이쪽에 대한 기대감이 낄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와 비슷하게 제가 오늘도 이제 상승 VI 급등을 하고 있는 기업이 있죠. 메지온이라고. 메지온도 투자하고 있죠. 이것도 연말로 가면 갈수록 중간 결과에 대한 기대가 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같은 장에서도 급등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알테오젠도 이제 올해 연말로 가면 갈수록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메지온도 마찬가지, 메지온의 임상 성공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알테오젠은 기술 수출에 대한 가능성으로 인해서 이렇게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저는 이런 바이오 제약뿐만 아니라 참고로 알테오젠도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알테오젠도 한 330% 정도의 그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꾸준하게 이제 올해 연말로 가면 갈수록 기대가 커질 수 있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 SK오션플랜트도 사실 이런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그런 친환경 정책에 대한 드라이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미 해군의 MRO를 통한 그런 모멘텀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역시나 이쪽에 대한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지금까지 반도체라든가 2차전지 위주의 그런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발생했었다면은 이제는 올해 연말에 이제 대두가 될 수 있는 임상 3상에 대한 성공 가능성, 혹은 기술 수출에 대한 성공 가능성, 혹은 미 해군의 MRO에 대한 성공 가능성, 이런 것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알테오젠과 메지온은 이미 오늘 뜨고 있기 때문에 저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조용하고 그리고 주가 조정이 받고 있기 때문에 일단 흐름만 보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SK오션플랜트를 일단 오늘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저는 실적이 올라오면서 미 해군의 MRO에 대한 모멘텀이 낄 수 있는 확률이 올해 연말로 가면 갈수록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특히나 이제 해경 함정을 다수 건조, 인도를 통해서 결국 매년 30척 정도의 그런 MRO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이미 가지고 있다라는 거. 특히 이제 2026년부터, 그러니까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가동될 추가 생산 시설을 통해서 기존 생산 능력의 1.5배 정도를 증설할 계획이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현재 실적을 보고 있는 컨센서스는 아직까지도 반영이 되고 있지 않는다. 내년부터 에너지 고속도로가 현실화가 되고 가장 먼저 해상풍력에 대한 하부 구조물이 깔릴 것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실적이 찍힐 경우에는 어닝 서프라이즈 확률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SK오션플랜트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특히나 해상풍력이라던가 에너지 고속도로, 친환경 정책에 대한 드라이브, 그리고 미 해군의 MRO에 대한 가능성, SMRA에 대한 허가에 대한 가능성을 연말로 가면 갈수록 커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지난주에 토요일, 일요일 모두 필사단 멤버 모임이 있었는데 멤버 모임 때마다 그 선물도 주시고, 특히나 멤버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밥값도 계산하셨어요. <laughs> 네, 토요일 모임 같은 경우에는 멤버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의사이신데 그분이 이제 밥값도 좀 계산을 해주시면서 상당히 좀 감사드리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뭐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저는 그럴 때마다 엄청나게 큰 성취감을 느낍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가고 싶은 분들은 조금만 기쁨 베개 멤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